마지막인가? 아니다. 선재하 공법, preloading 공법인데요. 점성토 지반 개량공법으로 압밀을 촉진시키는 공법이죠. 네, 이거의 특징은 preloading은 완속시공법의 경우와 동일하게 연약층이 두껍고 투수성이 적은 점토 지반에서 방치기간을 둬가지고 우리가 압밀을 촉진시키는 공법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예, 이거 성토를 하고 나서요, 일정 동안 방치해 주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구조물 구축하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은 압밀이 촉진된다는 건데, 이 결론에다가 여러분들 만약에 침하량 예측 방법 쌍호화 같은 거, 그 다음에 이거 할 때 우리가 연약지반 계측한다, 침경간이수 이런 걸 써줬으면은 괜찮았죠. 연약지반 계측 얘기를 쓸 때 preloading이 나왔더라도 이런 그림을 그려주면 좋죠. 예, 이거 시험 전달 유인물 나눠준 건데 한번 넘겨보세요. 좀 올려보세요. 스톱. 우리가 침하판을 설치한다 그랬죠, 이렇게. 예, 성토 여기 이제 바닥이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다 침하판을 설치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다 흙을 쌓는 겁니다. 층별 침하계도 설치하고요. 간극수압계도 설치하고. 그래서 침경간지수, 그래서 이런 걸 설치하고. 이건 시험 보기 전날 나눠준 건데, 침하판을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만약에 내가 개량하고자 하는 여의도가 이 정도의 면적이다. 그러면 50m 간격으로 침하판을 설치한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요 200m 간격으로 요 지중경사계나 간극수압계 뭐 이런 걸 설치한다. 그래서 답을 쓸 때는 이 그림에다 이런 주기표를 쓰면 안 되고요. 몰라, 이놈들이. 그러니까 여기다 침하판, 침하판 똑같은 말을 계속 써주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근데 여기다가는 요 삼각 표시는 층별 침하계, 여기에다는 지중경사계, 그죠? 여기도 지중경사계, 여기도 지중경사계, 여기도 지중경사계, 여기도 지중경사계, 네 구층이 다 써주는 거예요. 내가 지금 여기다 표시한 것처럼. 그래야 여기도 침하판, 또 침하판, 침하판, 요건 층별 침하계, 층별 침하계, 층별, 이게 여기도 층별. 그래야 그림이 최선제가 봤을 때, 아, 이 사람이 이해하고 썼구나 하는 인상을 주는 거예요. 네, 그림에다 글씨를 많이 붙이는 게 중요하죠. 요거는 <clears throat> preloading인데요. 아까 얘기한 거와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preloading으로 하는 목적은 압밀 침하 촉진, 잔류 침하 감소, 전낭강도를 증진시킨다. 즉 전압투를 위해서 한다는 얘기죠. 예, 모든 연약지반 개량공의 목적은 전압투입니다. 그죠? 전압투. 전, 그 다음에 압, 그 다음에 투수성이 작게 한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압밀 침하 시간이라는 게 있어. 그래서 CV분의 TVH 자성, 연약지반 개량 깊이고요.
요거는 압밀 계수고, 요건 우리가 침하 시간, 압밀에 따른 시간 계수, 그죠? 요건 시간 계수. 그래서 침하 시간 얼마나 걸리냐. 그래서 CVN의 TV H자승, 요거 배수거리죠. 이거 지반의 깊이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특징을 써줘야 돼. 올려보세요. 예, 특징을 써줘야 되는데요. 이거는 토치장이 있을 때 쓸어 먹는 겁니다. 그렇죠? 예, 흙이 없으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Preloading은. 그 다음에 잔류 침하를 적게 하기 위해서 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연약층의 두께와 상관없이 시공이 가능하다. 지표면에서 성토를 하니까. 그 다음에 샌드 seam이 발달한 지반에서는 압밀 효과가 크다. 예, 그 다음에 토치장이 원거리인 경우에는 공사비가 많이 든다. 압밀의 시간이 소요된다. 그래서 공기가 길어진다. 이런 얘기고요. 그래서 개량 효과의 확인을 위해서 침하게 간극수압계를 설치한다. 이거 연약지반 개량을 하기 위해서는 계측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성토공 안전관리가 필요할 때는 우리가 사면 안정에 대한 내용도 얘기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사토 발생이 가능함. 요거. 그래서 요거는 토치장이 있을 때, 흙이 많을 때 쓸 수 있는 거죠. 아주 무식한 방법입니다. 이게 preloading은. 공기가 길어지는 단점이 있어요. 그죠? 예.